예, 안녕하세요. 달걀모자입니다. 오버워치 아마추어 대회 사전 인터뷰 아우라팀을 모셔봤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팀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네, 저희는 이제 close beta 때부터 친목을 다졌던 분들이랑 만든 팀이고요. 이제 앞으로 클랜을 만들 생각인데 이제 그 전 단계를 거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
오, 그럼 저도 꼬셔주시는 건가요?
<laughs> 그러게요.
예, 지금 팀 내 에이스가 있다면 누가 될까요?
일단 우선 저가 직접 말씀드리긴 애매하지만 일단 저와 설산이라고 이제 팀 멤버 중 한 명 있는데 일단 둘 다 딜러 포지션이고 저 같은 경우는 close beta 때 파라만 좀 미친 듯이 파왔고요. 이제 걔는 거의 올라운더 유저고 이제 보통 겐지를 좋아하는데 일단 기본 기량은 걔가 더 좋은 편이라서 아마 우위를 좀 가리기 힘들 것 같고요.
오, 우위를 가리기는 힘든데 기량은 설사님이 더 높다.
예, 기본 캐릭터요.
오.
저는 파라만 해와서 그래도 굳이 전력차를, 그러니까 팀의 기여도를 뽑자면은 아무래도 저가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.
아, 막바지에는 기량은 더 높은 설사님을 제치고서는 자신이 더, 예, 팀에 도움은 된다.
예, 그렇습니다.
<laughs> 뭔가 앞뒤가 맞으려다가 안 맞고 <laughs> 약간 아, 나를 어필을 해야 되는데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.
아, 아니요. 어차피 뭐 아무래도 파라는 좋은 캐릭터다 보니까 뭐 걔는 파라를 못하고. 네.
자, 그럼 요번엔 대진표가 나왔잖아요.
네.
어떤 팀이 우승할 것 같으세요?
일단 다른 팀들은 제가 이제 그러니까 보지 못했었는데 이제 세븐윙즈가 이제 그러니까 클베 때는 저희가 항상 보던 사람만 보거든요. 아무래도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.
예.
그래서 이제 아마 그쪽 팀의 이제 사람들을 제가 또 좀 어느 정도 알고 있고 이 사람은 실력이 이 정도 되고 무슨 캐릭을 하는구나라는 걸 어느 정도 알 수가 있는데 이제 세븐윙즈에 계시는 멤버분들이 전부 이제 클베 유저이기도 하고 다 잘하시는 분들이라서 아마 우승하지 않을까 싶네요. 그 팀 창설은 얼마 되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멤버 중 일부분이 예전에 다른 팀에 있다가 이제 세븐윙즈를 만든 거거든요.
오.
그래서 아마 대회 출전 이제 경험도 있고 해서 아마 우승 유력 후보가 아닐까 네, 생각됩니다.
예, 그러면 아우라팀 그 각오 한마디 들어보고 예, 끝낼게요.
아, 예. 저희는 정식 오픈 후에 이제 아우라 클랜을 만들 거고요. 이제 그 지금 첫 단추인 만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여기까지 아우라팀을 모셔봤고요.
이상입니다.
예, 달걀모자였습니다.